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이천이백칠십오 원. 자, 팔월 이십일. 자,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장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이야기 했죠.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가 밑바닥을 찍고, 찍고, 어, 여기에 오일선 위에다 올려놓고 이 이십일 위에다 올려놨어요. 아, 좋은 이야기, 지금 참 좋은 이야기 해주고 있다. 하나 지금 일 차적으로 실장님 말한 대로 어, 일 차적인 저항이 이천삼백사십 원대, 이천삼백사십 원대 일 차적인 저항이 있어요. 자, 이 차적인 저항이 지금 삼십오 일선 잡고 이천사백 원대, 이천사백 원, 지금 상황에서 이천사백 원대입니다. 그리고 삼 차적인 저항이 어, 이천오백팔십 원 정도 보셔야 됩니다. 이천오백팔십 원 정도의 저항이 있다. 만약에 이천오백팔십 원에 어, 저항, 어, 갔다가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만약 이 구간이 뚫리면 상한가를 보면 됩니다. 상한가. 아, 이천구백 원대죠. 이천구백 원대를 보시면 되, 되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이제 지금 이 물량 이렇게 어마어마한 물량이죠. 어, 개인 이 물량이 있어요. 근데다가 밑바닥을 찍었고, 어, 이럴 때는 한번 좋은 이야기, 물론 지금 다 역배열입니다. 역배열이나 어, 이런 아이는 밑바닥 찍으면 한번 좋은 이야기 해주거든요. 근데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약간 주춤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십자 캔들이 뜬다. 어, 내일 만약에 십자 캔들로 한다. 그러면 만약에 떨어지면요. 떨어지면, 어, 일 차적으로, 어, 이천백, 이천백칠십 원, 이천백칠십 원에 일 차적인 지지를 합니다. 자, 이 차적으로 이천팔십 원, 이천팔십팔 원이니까 구십 원이네. 어, 팔십 원 정도 잡을게요. 어, 이 차적으로 지지를 하니까 여러분 이에 맞게끔 대응하시면 되겠죠. 근데 내일 만약에, 어, 이천삼백사십 원보다, 자, 이천삼백사십 원보다 갭상승을 한다. 갭상승으로, 어, 이천삼백사십 원 위로 올라가서 갭상승 점핑해갖고 올라간다. 그러면, 어, 이천오백팔십 원에 무난하게 갔다가, 어, 이천오백, 자, 이천오백팔십 원까지 무난하게 갔다가 한번 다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상한가를 칠 수가 있다.
그것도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생각해 줘야 되지 않냐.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오늘 뭐 십일 퍼센트에다가 어, 종쳤어요. 아주 좋은 이야기, 좋은 이야기 하고 있으나, 어, 이에 대한, 어, 저항은 잘 알아야겠죠. 이천, 이제 이천사백 원대는 그다지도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어, 이천삼백사십, 이게 지금 가장, 어, 이천삼백사십 원이 좀 크고요. 그 다음에 이천오백팔십 원이 좀 많이 거셉니다. 여러분들이 그에 맞게끔, 어, 꼭 이천오백팔십 원을 잘 좀 기억 좀 해주시면 되지 않겠냐. 만약에 떨어지면 이천백칠십 원대를 생각해 주십시오. 자, 공매도 보니까 공매도가 어제까지, 어, 월요일까지는 많이 나왔어요. 십 퍼센트, 칠 퍼센트 막 나오다가, 어, 이십 일날, 어, 공매도권이, 어, 팔월 이십일 날은 많이 줄었죠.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어, 쳐 올라갔을 때 그냥 물량을, 어, 음, 물량 면에서는 좀 많죠. 근데 뭐 공매도 없고 오늘 거래량이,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어, 그에 비해서는 그다지 더 많지 않은 수치죠. 어, 수급창 보니까 두 개가 나오네. 어, 개인이 많이 사는 상황이잖아요. 어, 물량 많은 애가 으쌰 해버리면 올라갈 수가 있다. 어, 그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면 되지 않겠냐. 오, 지금 분위기는 좋습니다. 어, 이십 일까지, 음, 지금 오 일선, 자, 내일은 십자 캔들을 뜰 수 있어요. 이십일 일자에는 이십일 일자는 이도저도 아닌 십자 캔들이 뜰 수 있으나, 어, 후에, 어, 그걸 아시면 된다. 만약에 내일 갭상승하면, 어, 이천삼백사십 원 여기 구간은 뛰어올, 뛰어올라야 됩니다. 어, 저항이 강하니까 갭상승. 갭상승 어떨 때 쓴다 했나요, 시장님이? 갭상승? 그렇죠. 강한, 자주 강한 저항이 있을 때 이거를 점핑, 점핑해서 뛰어넘을 때 갭상승을 쓴다겠죠. 갭하락은 아주 강한 지지 구간이 있을 때, 지지 구간일 때 갭하락을 쓴다. 어, 그걸 좀 참고해서 내일 그에 그럼 대응하면 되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 뭐 좋은 이야기 해주고 그러길래, 아, 실장이 보, 보다가 어, 어, 좋은 이야기 해주는데, 어, 그래가지고 그에 맞게끔 댓글 올렸는데 봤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요. 아무튼 파이팅들 하시고요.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뭐 이렇게 주가가 바닥, 바닥 져서 좀 힘들겠습니다. 그래도 파이팅 하십시오. 어, 이렇게 물량 많은 애는 차후에도 어, 이가 찍어내든 뭘 하든지 이렇게 물량 많은 애들은 차후에도 반드시 좋은 이야기 합니다. 그러게 참고하시면 된다. 그래요. 오늘도 내일도 파이팅 하십시오. 그래요. 살짝 살짝 구독 한번 올려봅니다. 네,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감사합니다.